네, 안녕하세요. 부동산 투자와 사업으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두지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당산동 육가와 당산역 인근을 임장을 하러 양화 한강공원에 나와 있는데요. 지금 뒤에 보시다시피 국회의사당이 보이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제 뒤에 보이는 당산 래미안 일 차 아파트가 있는데요. 저기도 당산동 육가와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볼까요? 지금 여기 보시면은 당산동 육가 신속통합기획 플랜카드가 걸려 있어요. 그리고 건물들도 굉장히 낙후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이제 재개발은 아무래도 노후도가 핵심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꼭 감안하셔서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. 저희는 지금 당산동 육가의 양평해장국이라는 음식점 앞에 있는데요. 여기를 기준으로 이, 이쪽은 신속통합기획 재개발, 여기 플랜카드가 지금 걸려 있죠. 그리고 이 좌측은 준공업 지역입니다. 여기 준공업 지역은 아직 개발 계획이 발표된 것은 없고요. 지금 여기 보시면은 한강 더채움이라는 오피스텔이 지금 건설 중입니다. 그래서 이 당산동 육가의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후보지를 먼저 한번 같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왼쪽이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후보지인데 굉장히 건물들이 낙후돼 있잖아요. 그런데 이 오른쪽은 준공업 지역이라서 노후도가 어, 굉장히 안 좋은 것을 가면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. 노후도가 안 좋다는 말은 이제 쉽게 얘기해서 신축 건물들이 많아서 노후도 기준을 충족하기가 좀 어렵다는 말입니다. 당산동 육가의 신통기획 후보지가 소유주가 한 이백팔십 명 정도 되거든요. 그리고 아파트가 건설이 되면은 한 육백 세대 정도가 생길 예정이에요. 그래서 약 두 배 정도가 되기 때문에 사업성은 굉장히 괜찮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신통기획 후보지 쪽을 벗어나서 어, 요 대로변, 당산역 대로변 쪽으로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지금 이 리버리치 오피스텔이 보이잖아요. 이게 한 동짜리인데 어, 일단은 위치가 너무 좋고 당산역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주변에 아파트들이 있고 해서 실거주 수요와 투자 수요가 굉장히 많이 어, 유입된 오피스텔 중 하나입니다. 저기 신통기획 후보지와는 좀 분위기가 많이 다르죠. 그리고 리버리치 오피스텔에서 가장 좋은 점은 저 고층을 한번 보실래요? 고층을 한번 보면은 일부 세대에서는 한강뷰가 나온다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인 오피스텔입니다. 그리고 앞서서 제가 당산 일 차 래미안 아파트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잖아요. 당산 래미안 일 차 아파트가 이 한강변을 따라서 쭉 가로막고 있거든요. 저쪽에 오른쪽에 낮은 건물들이 신통기획 후보지잖아요. 그런데 왼쪽에 저 당산 래미안 일 차 아파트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병풍처럼 쭉 한강변을 가로막고 있어요. 그래서 신통기획 후보지가 아파트로 된다고 해도 어, 웬만한 세대에서는 이 한강을 보기가 힘들 수도 있다는 점 음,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그래서 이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후보지가 저 당산 래미안 일 차에 막혀서 이 한강 조망은 좀 불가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빌라나 주택보다는 아파트로 변모시키는 게 더 나은 선택이겠죠? 네, 그리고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이 당산역의 삼 대장 오피스텔이라고 부를 수 있는 곳인데요. 왼쪽부터 보시면은 태영 데시앙, 그리고 효성 해링턴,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성 쉐르빌 오피스텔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앞에 여기 조경도 되게 잘 돼 있고 어, 거주하기에 무엇보다 좋은 환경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아무래도 여기 지상철만 없으면은 더욱 좋겠네요. 그러면 지금부터 쭉 걸어가서 지난번에 저희가 영상으로 만들었던 디마크 당산 도시형 생활주택 겸 오피스텔 그 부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지금 당산역 사거리 쪽으로 왔거든요. 당산역 십삼 번 출구가 바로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. 그 바로 앞에는 저희가 컨텐츠로 만들었던 디마크 당산 도시형 생활주택 겸 오피스텔이 있죠. 진짜 바로 초역세권이죠. 건물 바로 일 초 거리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. 지금 일단 부지를 닦고 있는 것 같고요. 이제 조만간 건물을 올리기 시작하지 않을까 싶네요. 여기가 위치적으로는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, 일부 세대는 저 더빌에 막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위층 세대가 조망권이 확보되기 때문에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지금 여기 당산역이 지구단위 계획으로 묶여 있기 때문에 그래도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 둘씩 더 개발이 가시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는 이제 디마크 당산 뒤쪽으로 가서 이 먹자골목, 음식점들이 많은 곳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이 당산역 주변은 아무래도 상권이 좀 발달해 있어서 음식점이나 이런 먹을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. 아무래도 이, 이제 이 상업지역이나 이런 역 주변에는 당연히 시끄러운 것들이 있을 수밖에 없고, 그런 거를 감수하는 대신에 이 교통의 편리성이나 이 생활의 편리성을 얻어서 그런 것을 장점을 극대화시켜서 사시는 분들이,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. 일단 당산역이 좋은 점이 지난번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이 호선, 구 호선이 교차하는 곳이거든요. 근데 서울에서 이 호선, 구 호선이 같이 교차하는 곳은 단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. 바로 당산역하고 종합운동장역이에요. 그래서 앞으로 이 두 개의 역의 가치가 점점 더 높아질 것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기는 해요. 바로 그게 이 지하철 역사가 지상철로 되어 있다는 점인데요.
저 지상철 역사가 이 층, 삼 층 높이에 있기 때문에 좀 지저분한 느낌을 준다는 것을 지워버릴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저 부분이 지하화 된다면 이 당산역에, 이 당산역에 있어서 무엇보다 큰 호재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. 그리고 이 당산역 근처에 만약에 살게 되면은 무엇보다 이런 되게 환상적인 view를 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어요. 저희 국회의사당도 보이죠? 저희는 이 길을 따라서 양화 한강공원을 다시 가서 차를 타고 스튜디오로 가서 좀 더 자세하게 어, 설명을 해드리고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스튜디오로 돌아왔는데요. 이제 자료를 보면서 당산동 육가와 당산역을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당산역 인근을 임장을 하면서 좀 느낀 것은 한강 접근성이 굉장히 좋고 한강뷰를 볼 수 있어서 쾌적하다, 거주를 하기에도 좋은 지역이다라고 저는 느꼈습니다. 그리고 신속통합기획 이쪽 지역은 굉장히 노후가 많이 됐고요. 반면에 이 준공업 지역은 신축 건물이 굉장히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전부 다 이제 아파트 촌이죠. 당산 삼성 래미안 사 차 이 대장 아파트가 있고, 그리고 이 좌측도 재건축을 추진하는 아파트들이 있었습니다. 이렇게 임장을 갔다 왔고 개요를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다음으로 당산역 인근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교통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. 황금 노선인 두 개가 이 당산역에 있습니다. 이 호선과 구 호선인데, 먼저 이 호선을 보면은 서울을 순환하는 노선이거든요. 그래서 서울의 중요한 업무타운을 다 갈 수가 있습니다. 뭐 강남역이라든지 뭐 선릉, 잠실 말할 것도 없고 건대 입구, 성수도 가고요. 그리고 여기 을지로, 동대문, 뭐 시청, 홍대, 이대, 거의 뭐 서울의 주요 지역은 다 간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호선 역세권에 투자를 하면 실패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. 두 번째로는 이 구 호선인데요. 이 구 호선은 사실 한강 이남 노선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. 뭐 송파, 잠실, 강남, 어 뭐 삼성, 논현, 반포, 뭐 흑석, 그리고 여의도 바로 관통을 하고, 그리고 가양, 마곡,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포공항까지 가는 노선입니다. 그래서 이 두 노선은 항상 부동산 투자를 하거나 고려를 할 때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영등포구, 이 당산역에 위치한 영등포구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은, 이 영등포구가 여의도 그리고 영등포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여의도는 대부분 상업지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. 그리고 이 영등포구는 준공업지역과 주거지역으로 나뉘어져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, 좀 확대를 해서 보면요, 어, 여기가 당산역이죠. 그리고 우리가 임장을 갔다 왔던 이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구역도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그런데 여기가 이제 한강변에 맞닿아 있죠. 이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 옛날에는 칠 층 제한이 있었어요. 그래서 칠 층보다 높게 못 올리는 이런 규제가 있었는데, 이게 풀리면서 최근에 많은 곽광을 받고 있는 용도 지역입니다. 조금만 건너가 보면 여기에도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의 투자 가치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일단 요 당산동 육 가 신속통합기획 요 후보지 여기를 보면요. 구역은 한 삼만 천 제곱미터 정도 되고 기존의 토지 등 소유자 한 이백팔십 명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종 칠 층 제한이 묶여있던 지역이죠. 어, 보면은 이제 한 요쯤, 요쯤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여기가 추후에 재개발이 진행이 되면은 신축 아파트가 되고 약 육백이십육 세대가 조성될 예정이에요. 한 토지 등 소유자가 이백팔십 명인데 한 두 배 정도 되니까 사업성이 어, 괜찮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아파트로 개발이 된다면 굉장한 부가가치를 만들 수 있는 곳입니다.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노후도를 보면은 이렇게 노후도가 괜찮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물론 이 끝자락에는 노후도가 좀 안 좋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준공업 지역보다는 굉장히 노후도가 좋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이렇게 신축들이 많은 곳은 사실은 재개발이 이루어지기가 조금 힘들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런데 여기는 단독주택의 비율이 많고 노후주택들이 많기 때문에 재개발이 원활하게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만약에 아파트로 재개발이 되면 어느 정도의 가치를 가지는지 또 비교를 해봐야겠죠. 어, 바로 비교를 해볼 아파트는 래미안 당산 일 차 아파트인데요. 여기에 이십오 평이 가장 낮은 호가가 십이억 천만 원에 어, 올라와 있습니다. 여기에 연식차가 한 삼십 년 이상 날 것을 예상하면 충분히 십오억 이상의 어, 가치를 바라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. 다른 비교 단지로는 단지 여기 바로 밑에 있는 당산 푸르지오를 볼 수가 있어요. 여기는 이 팔십사 제곱미터 가장 낮은 호가가 십사억 오천, 그리고 여기는 한 이십 년 이상의 연식차가 벌어지겠죠? 그렇게 봤을 때 충분히 십오억 이상의 가치를 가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임장을 다녀오고 이렇게 자료들을 보여드리면서 분석을 해봤는데요. 이 당산역 인근과 당산동 육가의 가치가 높다, 미래 가치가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조만간 이 신속통합기획 재개발의 공모를 한 삼 개월 정도 뒤에 받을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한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고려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. 그리고 투자를 할 때 고려를 해야 될 거는 첫 번째로는 노후도를 가장 먼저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투자는 저희 채널에서도 주기적으로 이 관련 컨텐츠를 업로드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관련 정보를 빠르게 받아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